하셨습니다. 네, 손화연 노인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신춘자, 신춘자 부녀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김경자 일동면 주민자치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이승권 일동면 이장협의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김미옥 일동면 어머니 돌봄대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황은나 여성의용소방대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전신자 일동면 생활개선회 회장님 참석하셨나요? 아, 아직, 예. 다음은 김대경 일동 청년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최상여 일동보장협의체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다음은 포천시 평생교육사협회 조승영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송성숙 대진대학교 교수님 참석하셨습니다. 시민과 함께 희망을 만들어가는 포천시의회 서과석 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포천시의회 손세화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경기도민의 뜻을 대변하고 경기도민을 위해 열심히 일하시는 김성남 경기도의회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우리 수유 일, 이 학습마을이 학습마을로 성장할 수 있도록 물심양면으로 도와주시는 백영현 포천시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이, 이 의미가 뭔지는 알죠?
네, 이 이외에도 수유 일, 이 학습마을